안녕하세요. 알고쓰면 좋은 펩타이드 잡학사전 알쓸펩잡의 펩타이드 덕후 펩덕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사용하신 화장품의 효능을 정확히 알고 계신가요? 그런 효능을 내는 좋은 성분들이 참 많습니다. 예를 들면 콜라겐, 히알루론산, 비타민씨, 레티놀 등 어려운 이름이지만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중 요즘 가장 많이 들리는 단어 중 하나가 바로 펩타이드입니다. 그런데 정작 펩타이드가 뭔지 아는 분은 많지 않아요. 그냥 좋다더라, 좋으니까 쓰는데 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펩타이드의 정체가 뭐고 왜 이렇게 주목받는지, 다른 성분과 무엇이 다른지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펩타이드는 아미노산이 이어져 만들어진 작은 단백질 조각이에요. 단백질이 책이라면 아미노산은 글자, 펩타이드는 문장이나 단락 정도에 해당하죠. 한 글자 한 글자만 봐서는 뜻이 성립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문장은 그 자체만으로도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것처럼 펩타이드도 기능을 가진 최소한의 단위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펩타이드는 몸속에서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기능이 세포에게 신호를 보내는 메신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를테면 콜라겐을 더 만들어라, 손상 부위를 회복해라 같은 명령을 전달하는 거죠. 이러한 명령을 받은 세포는 물질을 생산한다든가 오히려 물질 생산을 중단시키는 등의 활동을 하게 돼요. 여러분이 익히 들어 알고 계실 펩타이드로는 아세틸헥사 펩타이드 팔이 있어요. 어? 나는 그런 거 잘 모르는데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성분은 일명 보톡스 펩타이드라고 알려져 있는 펩타이드예요. 이제 좀 들어보셨을까요? 이미 많은 화장품에 들어가 있죠. 자신이 쓰고 있는 화장품에 주름 개선 효능이 있다고 알고 계신 분들은 화장품 뒷면의 전성분을 확인해 보세요. 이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요즘 뉴스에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위고비, 마운자로. 엄청나게 핫하고 유명한 의약품이죠. 일명 살 빼는 약. 그 약의 핵심 성분도 펩타이드입니다. 이 의약품들 덕분에 대중들이 펩타이드를 더욱 잘 알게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펩타이드는 뭐가 좋은데? 왜 좋은데? 기존에도 좋은 성분들이 많잖아. 네, 맞습니다. 기존 성분들도 좋은 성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실까요? 보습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성분, 히알루론산. 얘네는 수분을 빨아먹는 스펀지 같은 역할을 해요. 피부 위, 피부 속 등에서 수분을 끌고 다니면서 피부가 수분을 잃지 않도록 해주는 거죠. 하지만 자체적으로 콜라겐 재생 같은 근본적인 변화까진 못해요. 비타민씨는 다들 잘 아시다시피 강력한 항산화 효능으로 유명하죠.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세포가 망가지는 것을 방지하고 세포와 피부를 방어해요. 또한 콜라겐 합성 효소의 보조인자로도 작용해 콜라겐 생성을 간접적으로 촉진할 수 있어요. 단, 빛에 약해서 잘 부서진다는 단점이 있어요. 몇 년 전 자극 이슈로 잘 사용되지 않다가 요즘 다시 사용량이 증가한 레티놀도 있습니다. 자극이 있지만 이만한 효능을 내는 성분도 없죠. 레티놀은 비타민 A의 일종인데요. 피부에게 얼른 다시 재생해 라고 신호를 줘서 주름 개선 효과가 있지만 여전히 자극 이슈는 존재하죠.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미백 효능을 내는 대표적인 성분인데요. 식약처의 기능성 화장품 고시 성분으로 고지된 범위만큼 사용한다면 미백 기능성이 보장됩니다. 이 성분은 엔에이디 플러스라는 효소에 작용해 멜라닌 이동을 억제해서 미백 효능을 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라마이드는 각질층의 지질을 구성하는 성분과 유사한데요. 피부 장벽을 보강하고 수분 증발을 차단하는 역할을 해요. 피부라는 벽에 일종의 시멘트를 보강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펩타이드는 작동 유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 유형 중 세포에 신호를 줘서 콜라겐, 엘라스틴, 피부 장벽에 관련된 세포 작동을 유도할 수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즉, 보조의 역할이 아니라 작동을 시키는 쪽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사용하면 그때뿐인 위 성분들과 다르게 펩타이드는 피부 세포의 근본적인 상태를 개선시킨다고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들 펩타이드를 헷갈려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은 펩타이드를 하나의 성분으로 이해하고 계시기 때문인데요. 펩타이드는 하나의 카테고리이고 그 안에 수십 수백 종의 펩타이드가 포함되어 있고 각각의 역할도 제각각이죠. 그래서 이 제각각인 애들을 하나의 성분으로 묶어버리면 헷갈리기 쉬운 겁니다. 예를 들어보죠. 영화라는 카테고리 안에 다양한 장르가 있을 겁니다. 두 남녀의 절절한 사랑 이야기를 다룬 로맨스, 유쾌하게 웃긴 코미디, 심장이 오그라드는 호러 등이 있을 수 있죠. 어떤 작품은 이런 장르를 넘나들기도 하죠. 하지만 그 작품들을 통틀어 영화라고 하듯 펩타이드도 그 종류가 매우 다양하고 각각의 효능과 특성도 다릅니다. 하지만 이들을 모두 묶어 하나의 물질처럼 얘기하면 오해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영화를 설명한다고 극한 직업과 컨저링을 하나의 영화인 것처럼 얘기하면 안 되듯이 말이죠. 정리하면 펩타이드 이꼴 멀티기능인 성분이라기보다 펩타이드라는 큰 테마 안에 다양한 성분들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정확하죠.
그중 멀티 기능을 갖고 있는 성분도 있을 수 있고요. 많은 분들이 펩타이드에 대해 좋다더라 정도만 알고 계세요. 혹은 펩타이드라는 성분이 있대 라든가 펩타이드는 무조건 주름 개선한대 라는 오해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오해를 풀고 펩타이드를 제대로 알고 쓰자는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이런 펩타이드가 들어가면 무조건 좋으냐? 그건 아니죠. 펩타이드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제형 품질, 같이 들어가는 혼합성분, 그리고 제형의 안정성입니다. 같은 이름이어도 조합이 다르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요. 피부과나 의료기관에서도 성분명보다는 완제품의 설계를 강조하듯 말이죠. 또한 의약품 펩타이드와 화장품 펩타이드는 명확히 구분하셔야 하는데요. 의약품은 보건의료인의 처방 및 감독하에 사용되는 것으로 화장품에 사용되는 성분과는 차이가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화장품에서 많이 쓰이는 대표 펩타이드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가장 많이 알려진 아세틸헥사 펩타이드 팔, 일명 보톡스 펩타이드죠. 그리고 많이 사용되고 있는 카퍼트리 펩타이드, 또 펩타이드인지도 모르고 계셨을 글루타치온까지. 혹시 질문이 있으시거나 알고 싶으신 펩타이드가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알고쓰면 좋은 펩타이드 잡학사전 알쓸펩잡의 펩덕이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펩타이드 전문 화장품 브랜드 타이드온스킨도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그럼 알쓸펩잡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